키움과 첫날 경기였는데 구 대 사 대패하고 말았습니다. 선발 투수가 칠 실점을 했기 때문에 사실 뭐 이기기 어려운 경기가 됐고, 상대의 실수가 곁들여지면서 칠 회 초에 롯데가 좋은 찬스를 잡았습니다만 어, 그 뒤에 또 실점을 하면서 구 대 사 다섯 점 다 패했습니다.
그러니까 믿었던 투수인 박세웅 선수가 초반에 스트라이크와 볼의 비율이 굉장히 좀 안 좋았고요. 오늘 너무 신경을 쓰면서 던진다는 느낌이 좀 있었어요. 이렇게 연패에 빠져 있, 있기 때문에 팀이 어떻게든지 구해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부담스럽게 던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, 그 부담이 결국은 어, 제구 난조로 보이면서 실점을 많이 하게 되-, 됐고요. 또 상대 투수가 너무 잘 던졌어요.
네.
네.
헤이수스 선수에게 뭐 꽁꽁 묶였는데 키움에서 헤이수스를 빨리 뺐어요. 그러면서 이제 조금 헤이수스보다는 약한 선수들로 어 뭔가 좀 운영을 하겠다라는 에, 생각으로 이제 그런 선수들을 올린 것 같은데, 에, 롯데가 그리고 나서 이제 칠 회에 넉 점이나 뽑아줬단 말이에요.
그러니까요. <laughs> 음,
아, 그런데 이제 그 이후에 또 김도규 선수가 올라와서 이 실점 하면서 박세웅 선수의 에, 칠 실점, 김도규 선수의 이 실점, 뭐 너무 많은 점수를 줬다고 생각이 드네요.
음, 결국 뭐 따라가는 점수가 나오긴 했습니다만 제가 볼 때는 공격력이 아직도 좀 미비합니다. 그러니까 뭐 헤이수스 선수에게는 삼진을 열 개를 당했고 안타 두 개밖에 치지 못했어요. 물론 볼넷도 하나도 없고요. 근데 너무 그 잘 던진다는 느낌이 좀 있었습니다. 다음 경기에서도 꼭 나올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헤이수스 그 바뀐 다음에 헤이수스 선수가 바뀐 다음에 나온 투수들에게는 뭐 볼넷도 두 개나 골라냈고 안타도 나왔지만 상대의 에라가 또 섞여 있었기 때문에 어, 득점을 하는 그런 경기를 했습니다. 근데 사실 좀 공격이 매끄럽게 이루어지진 않았어요. 그래서 지금 연패 중인 팀인데 뭔가 돌파구가 좀 생겨야 되는데 그게 생긴 것 같지가 않아서 좀 아쉽습니다. 예.
네. 박세웅 선수 같은 경우는 두 번째 경기에서는 팔 실점, 예, 오늘 경기에서는 칠 실점.
예, 예.
아, 이 너무 건너 건너서 이제 두 번째, 네 번째 경기에서 팔 실점, 칠 실점 좀 실점이 많다는 생각도 드네요.
그 퐁당퐁당이거든요. 그래서 사실은 박세웅 선수 같은 경우는 어제, 어, 오늘 선발로 예정이 돼 있었기 때문에 이 고척에 미리 와 있었단 말이에요. 미리 와서 컨디션 조절을 충분히 했을 거라고 보여지는데 오늘 굉장히 좀 안 좋았습니다. 그리고 아, 뭐 전체적으로 지금 안 좋아요. 이게 팀이 안 좋을 때 보면 한쪽은 좋은데 한쪽이 안 좋아서 지는 경기, 뭐 이런 경기들이 많거든요. 투수가 좋은데 타자가 안 돼서 지는 경기, 또 타자가 좋은데 투수가 실점을 많이 해서 지는 경기, 이런데 최근에는 투수 타자 전부 다 안 좋습니다.
네, 네.
이게 어떤 돌파구가 좀 빨리 생겨야 될 것 같아요.
음, 네. 일단 뭐 내일 경기, 모레 경기 또 두 경기 남아 있으니까, 아, 거기서 좀, 어, 승리를 가져가고 롯데가 좀 분위기가 반전이 됐으면 좋겠어요.
네네.
어, 뭐,
그러니까 그나마 이제 뭐 헤이수스 선수를 홍원기 감독이 빨리 빼면서 뒤에 투수들이 많이 올라왔어요.
네.
어, 키움의 투수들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내일하고 모레는 아무래도 어, 키움이 투수 운영에서는 좀 힘들지 않을까 싶거든요.
음.
좀 유리한 그런 상황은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. 예.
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